어? 걸렸어. 안 걸리게 잘 해줘야 돼.
왜 거지?
안 걸리게.
너? 왜 그러는 거지? 대체 왜 그러는 거지?
잘 고쳐봐, 민규가. 됐어?
왜?
우와, 돌아간다.
빙글빙글 돌아가는 새끼.
저거 누가 만들었어?
인겨가!
민규 저렇게 토마스를 블럭에다 해갖고 돌아가게 했어?
네!
대단한데?
내가 뚝뚝 해주는 거지요.
민규가 똑똑 박사야?
그래.
어?
내가 자꾸 앞으로 가도 다시 못, 왜 이렇게 만들어 보거든요.
민규 이렇게 앞으로 안 가고 빙글빙글 돌게 만들었어?
네! 빙글빙글 올라가는 거.
민규도 돌아봐, 빙글빙글.
빙글!
<laughs> 민규도 빙글, 토마스도 빙글.